좀 하나씩 하나씩 차근차근 확인해 봅시다. 이 나바타의 스킬을 좀 봐야 돼. 일부 몬스터는 청룡부, 뇌전주, 면역 패시브 스킬을 가지고 있습니다. 지금 이게 중요한 거예요. 지금 본섭에서 나바타가 청룡부가 걸려요. 여기 보면 청룡부가 걸려요. 이렇게 지금 걸리고 있기 때문에 이 친구는 걸리는 게 맞단 말이야. 그리고 이 면역에 이 발판이 없단 말이에요. 제가 알기로는 이 발판이 있어야 안 걸리거나 뭔가 그 데미지가 안 들어가거나 이제 그런 것도 있단 말이에요. 그럼 이 친구는 뇌전주가 걸리냐 이거야.
내가 친히 도
얘 뭐야? 발판이 있잖아. 여기 발판. 그치? 요 발판이 있잖아. 요 발판이 데미지가 아마 안 들어가잖아. 그치 그치? 그래, 저 발판이 있을 때는 데미지도 안 들어가. 샴발라는 보스인데 발바닥에 장판이 없습니다. 그럼 여기서 뇌전주를 써보면 데미지가 박힙니다. <laughs> 뇌전주가 찌릿은 안 통하는데 데미지가 박힌다는 겁니다. 네, 타속도 되는 거.
짐꾼으로 딱 좋.
여기도 발판 없고 어, 찌릿하니까 데미지가 올라갑니다. 근데 여기서 이제 궁금증. 방금 전에 이 뇌속은 수속을 때릴 때 정속이어서 십일만이 들어갔잖아? 근데 얘는 사만밖에 안 들어갔어? 그러니까 절반 채도 들어가지 않았죠? 그러면 속성값도 적용이 되고 있냐 이거야. 그러면 우리가 이제 궁금한 건 대만으로 가서 풀로다가 받아보자. 대만을 가보자 이겁니다. 과연 데미지는 얼마나 올라갈 것인가? 와, 삼십삼만 올라가네? 와, 구십구만. 올리제. 근데 어떤 얘기도 나와 있냐면 그 뇌전주에 크리도 터진다는 얘기가 있어요. 이 뇌전주에 크리가 터진다는 이야기도 있어. 어, 올민의 그건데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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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크리가 터졌어.
크리가 터졌어. 크리가 터졌어. 아니, 터지는 걸 봤어 방금. 귀신탄 쓰고 뇌전주를 박았을 때 데미지가 올라가는가. 자, 귀신탄 쏴주고, 자, 기다렸다가 모션이 뜨면 그때 쓰는 겁니다. 찌릿 백구십만. <laughs> 예? 백구십만이요? 와, 한방들이 어마어마하죠. 백구십만이면 제 지국천왕이 뽕이 다 때렸을 때가 삼백만이고, 그 다음 광목천왕이 이제 엔드급이 아닌 상태에서 신보의 귀탄에 크리 떴을 때가 이백만입니다. 그러니까 거의 지금 광목천왕의 신보 크리뽕이랑 거의 비슷한 수준이지. 여기에 또 빌드업 할 수 있지. 어떤 걸 빌드업해? 부동부를 터트릴 수 있지. 자, 과연 부동부까지 쓰면 얼마나 데미지가 더 올라갈 것인가. 자, 부동부 터트려주고 귀신탄 대기하고 있다가, 자, 터지면 팔십일만. 그럼 크리가 뜨면, 그쵸, 이백사십만까지 올라가는 겁니다. 와, 이백사십만 <laughs> 확인해버렸다. 이백사십만. 근데 저거는 뭐 버그라고 하기가 어렵다. 어, 애초에 버그라고 얘기하는 건 좀 무리가 있어. 패치 노트에 나와 있는 거, 그 다음에 스킬 자체가 적용이 안 돼 있는 거, 어, 저거는 일단 뭐 누락인지 아닌지도 몰라. 어찌됐건 장판도 없고 그 내용에 따르면 데미지가 들어가는 게 맞으니까.
샤지. 좋아.
봐봐, 여기 장판이 있잖아요. 얘는 장판이 있기 때문에 뇌전주를 써도 안 들어가겠죠. 봐봐, 안 들어가요. 애초에 스킬이 안 써져요. 봐봐, 안 써져요. 저 지금 계속 누르고 있거든요. 스킬이 안 나가요. 왜? 장판이 있으니까. 우리 하나 더 해볼 수 있어요. 음, 항아를 끼면? <laughs> 자, 뇌공이 봤나요? 자, 뇌공이 봤죠? 자, 뇌공한테 군다리, 어, 미니전, 그 다음에 속성 십오 증가, 민첩 사십오 퍼센트 증가.
하지 않아.
하지만 속성값 오를 포기했죠? 진법이 빠졌으니까. 지금이니? 구십구만. 백 구십구만. 홀리제. 이거 삼백만 볼 수 있겠는데?
오! <laughs> 봤어. 됐어. 삼백십일만. 됐어. 여기까지. 어, 이거 삼 세대 전설 장소 나온 것 같은데요? 나왔네. 뇌공 대박이네.